자, 육백칠십 번 오른 원 오의 지름 에이비의 연장선과 어, 씨디의 연장선이 만난 점을 P라고 했다. 여기에서 디오의 길이와 디피의 길이가 같고 여기가 오십사 도라고 했습니다. 어, 에이씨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일 때 씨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여기에서 오십사 도 중심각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여기 중심각만 알아내면 씨디의 길이를, 어, 비례식을 통해서 알아낼 수 있겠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보자. 우선은 여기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만약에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하면 여기도 동그라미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삼각형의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각이 합과 같다. 그래서 동그라미가 두 개 있겠다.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. 반지름 반지름. 그래서 여기도 이 동그라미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이 큰 삼각형을 보세요. 큰 삼각형을 보면 오십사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, 동그라미 세 개, 두 개랑 세 개 더한 게 오십사가 됩니다. 그래서 삼 곱하기 동그라미가 오십사가 되고, 동그라미 하나는 삼으로 나누면, 어, 십육, 어, 십팔이 되지. 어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는 것은 거의 다 구했기 때문에, 자, 여기에서 우리는 지금 이 각이 궁금하다. 자, 이 각이 궁금한데 여기 각이, 어, 한 개가 십팔 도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두 개 더해버리면 육십, 칠십이 도가 된다. 그러면 여기는 백팔십 도에서 칠십이 도 빼버리면 여기가 백팔 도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그냥 바로 갑니다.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호의 길이도 몇 배? 두 배가 돼야 된다. 그래서 답은 육 센티미터.